안녕하세요. 지유명차 일광점입니다. 한 달 전부터 가을맞이 보이숙차 마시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웬걸요, 구월 중순이 넘었는데 아직도 날씨는 폭염경보입니다. 음, 그래도 다행인 건 여름이 물러갈 때를 아는지 드디어 비가 온 이후에는 날씨가 조금 선선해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보이숙차, 어떤 차를 마셔야 속이 편안할까요? 왜 보이차를 시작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이 숙차부터 시작을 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삼십 대가 넘어서면 백반집을 선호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바로 속이 편해서입니다. 반 진담, 반 농담 같은 이야기인데요. 실제로 우리의 식습관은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다고 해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연스럽게 우리는 속이 편한 음식을 찾게 됩니다. 실제로 보이차를 시작하는 분들의 많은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마셔보니 속이 편안하다. 소화가 편하게 잘 되는 느낌이 있어서인데요. 그럼 차회관에 방문하셔서 시음을 해보시면 처음 드시는 분들 주로 어떤 차를 선택할까요? 바로 숙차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차회관에 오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드시기 편안한 노숙차 위주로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이숙차 참 장점이 많은데요. 먼저 이십 년 이상 발효가 된 보이 숙차와 생차를 비교해보면 보이 숙차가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한 편입니다. 최근에 들어온 구십칠 년 맹의 성차사 숙병 같은 경우에는 한 편에 이십일만 원, 그리고 같은 진기에 구십칠 년 칠오사이 같은 경우에는 한 편에 팔십만 원입니다. 구십칠 맹의 성차사 숙병이 조금 저렴하게 들어온 까닭도 있어 다른 차를 볼까요? 공일 년 만전숙병 같은 경우에는 한 편에 이십오만 원, 그리고 공일 년 칠오삼이 같은 경우에는 한 편에 지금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또 숙차의 장점, 하루 일과 중 어느 시간대나 마시기 참 편안합니다. 아무래도 이천 년대 생차일지라도 아침 공복 보이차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보이차로 마시기에는 아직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물론 차버님들 중에서 십 년이 넘은 보이 생차를 그렇게 마시는 분들도 있어 꼭 단정 짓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만, 십칠 년간 차를 마시고 그리고 주위의 차버님들을 지켜보면 대부분의 차버님들이 아침 공복 보이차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보이차로 노숙차, 노산차 그리고 노차를 아무래도 즐겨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보이 숙차 같은 경우에는 태생이 발효가 되어서 익혀서 먹는 차이다 보니 수분을 어느 정도 품고 태어난 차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환경에 적응기를 거친 이후에 더 맛이 풍부해지곤 하는데요. 이렇게 맛이 풍부하게 붙기 시작을 하면 어느 순간 보면 보이 숙차 시장에 사라지고 없습니다. 음, 제가 최근에 겪었던 가장 대표적인 차가 바로 구십육 년 맹해숙병이었는데요. 이 년 전 가을에 들어온 구십육 년 맹해숙병, 처음 들어왔을 땐 다소 밍밍했습니다만 한국의 건조한 겨울을 한 차례, 두 차례 나더니 맛이 일취월장으로 붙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어느 순간 이월이 지나고 차예관을 봤더니 구십육 년 맹해숙병 재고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이렇듯 맛이 붙기 시작하면 발 없는 소문이 천리를 간다고 했던가요? 어느 순간 품귀 현상이 일어나는 잘 만든 숙차들이 참 많습니다. 이처럼 숙차는 마시기 편하게 수분을 가득 품고 태어난 차라서 어떻게 보관해서 마시느냐에 따라 차를 더 풍미 있게 즐길 수 있는 차이기도 합니다.
만드는 공정에서 미생물의 활동을 극대화시킨 차이다 보니 아직 어린 숙차에서 흔히 느낄 수 있는 숙미, 균의 맛이라고 볼 수 있는 쿰쿰한 맛도 느껴지곤 하는데요. 특히 이런 맛과 향이 힘들게 느껴지신다면 차통에 차를 쪼개 잘 보관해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회관에서 파는 자사차통에 차를 쪼개서 보관하시면 보름 정도만 지나도 불편한 맛들이 많이 사라지고 어느 정도 깔끔하고 다채로운 맛들을 느끼는 걸 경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 외에 우리나라 온기도 물론 좋습니다만 음, 유약 처리나 아니면 어느 정도 그런 재질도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전에 음식을 보관했던 용기는 당연히 피하셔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서 드시기 편안한 숙차 네 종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구십삼 년 성차사 타차입니다. 삼십 년이 넘은 오래된 노숙차의 어느 정도 깔끔한 드라이한 흙내음과 그리고 단맛이 일품인 보이차고요. 끝에 살짝 감기는 버터맛 같은 그런 밀키한 구감도 상당히 매력적인 술술 넘어가는 보이 숙타차입니다. 구십칠 년 맹해 성차사 숙병입니다. 맹해지구 팔 급엽으로 엄청 큰 대엽으로 만든 잘 익은 보이 숙차이다 보니 장쾌한 장향 그리고 잘 익은 보이차에서 나는 약간의 짠맛과 그리고 꽉 찬 구감이 상당히 매력적인 보이 숙차입니다. 현재 매장에 방문해 주시는 차버님들이 가장 많이 구매해 가시는 베스트 숙차 중에 하나입니다. 구십팔 년 만전숙병입니다. 깔끔한 구감에 목넘김을 자랑하는 숙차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은 차입니다. 만전지구 특유의 이런 깔끔하면서 어느 정도 정통 보이 숙차의 맛을 잘 담아내고 있는 구십팔 년 만전숙병. 가을에 술술 드시기 굉장히 좋은 숙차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공일 년 만전숙병 이비입니다. 오래된 노숙병을 마시는 듯한 밀도감이 굉장히 치밀하고 단단한 잘 익은 이비 숙병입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잘 우려내면 정말 예전에 마셨던 오래된 노숙병의 맛을 추억할 수 있는 매력이 담긴 보이 숙차입니다. 그 외에 미처 소개해드리지 못한 보이 숙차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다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보이 숙차. 언제나 그랬듯 가까운 지유명차 차예관에 방문하셔서 꼭 시음해 보시고 차생활 안내 가이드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광점에 방문해 주시는 차버님들 중 요즘에는 아무래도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차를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충분히 드시면 꼭 사우나에 온 것처럼 속탐이 시원하게 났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그렇게 땀을 쭉 흘리고 어느 정도 예쁘게 맑게 복숭아처럼 피어오른 얼굴들을 마주보고 있으면 꼭 제가 피부관리사가 된 기분이 들 때도 있답니다. 보이 숙차 집에서 차통에서 꺼내서 매일매일 꾸준하게 드시다가 어느덧 차통에 한 조각 남아있는 보이차가 아쉬운 차버님들이 많아지길 바라보며 오늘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